누나 랜타디 원래 랜덤 타요 디펜스인 거 알아?
응?
랜타디 원래 랜덤 타요 디펜스였다고.
뭐라고? 아, 그래. 옛날에 너 랜타디 기지 제작자랑 엄청 친했잖아.
어, 근데 그 사람 군대 갔어.
아니야? 아, 진짜 군대 갔어? 그 사람이 나한테 그 성,
군대 가고 넘겨준 게 지금 제작자야.
그 성우 해달라고 했는데 안 해줬다? 왜 안 골라? 빨리 골라. 너 빨강이야?
아, 진짜요? 구라 아니야.
나 파랑이네? 야, 나 파랑인데 파랑이 자리 미션 좀 알려줘.
나 몰라?
알려주세요.
다크래.
아, 일곱 마리? 오케이.
원래 팬게임이었는데 바뀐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 잘해요. 어제 이거 야마토 네 개로 깼어요.
와, 사기쳤네 누나.
근데 스타질 인디펜던스 잘 못해요.
제가 어설프게 돌리지 말자고 일단.
근데 일 단계 벌써 돌리고 있어? 아니, 이거 왜 돌린 거야?
봐봐, 저러면은 흘린다고.
오, 시간만 아깝게 왜, 왜 돌린 거야 도대체?
누나 나 시월달에 전에 독립해. 나 독립할 때까지 휴방 없어.
아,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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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독립해?
그런 이유가 생겼어.
강아지?
아니, 강아지 때문 아니고 강아지도 내가 키워야지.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냐 이씨.
그럴 수도 있지. 혹시 모르는 거잖아.
생겼으면 누나한테 말했지.
여자친구가 생겼을 수도 있지. 아, 맞. 그래?
음.
그런가?
아, 안경 누나한테 그거 물어볼 걸 그랬다.
뭘?
아니야 아니야.
너주련 충전님 네 개.
어디로? 서울?
되겠냐에.
아니, 이사 가는 거 말고
어? 뭘?
그 행사 있거든.
이사 가는 거 말고 뭐.
삼성 노트북 행사.
근데 그게 뭐?
아니야?
뭐라는 거야?
누나 밥 먹었어?
어. 야, 타요야.
잘했어. 어.
너 친구 없지?
어, 어떻게 알았어? 왜 후벼 파?
<laughs> <laughs> 아니, 얘 놀린 거야, 그냥. 몰래 본 거야.
내 친구 호진이 있는데 방송 오늘 접는다 그랬대.
왜?
몰라, 멘탈 터졌나봐.
왜 그랬대? 아니, 근데 너 삼성 노트북이랑 너랑 독립한 게 뭔 상관이야. 이벤트가 있는데 독립한 사람만 이벤트에 응모할 수 있어?
아니 그거는 그거 독립이랑 그거랑 따로인데? 그러니까 오늘 같이 갈 사람 없어가지고.
그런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지 말고 좀 조리 있게 얘기해봐, 말을.
아 그러니까 이사를 이사고!
어, 이사 왜 가냐고, 그러니까. 아, 답답해.
아 혼자 살고 싶으니까!
그럼 그걸 먼저 얘기를 했어야지. 혼자 살고 싶어서 이사를 갔나?
알았어.
그러고 삼성 노트북은 뭐 어쨌는데?
삼성 노트북 대학교 행사 스폰이 들어왔는데
그것도 얘기해, 빨리. 어.
그거를 생각해보니까 누나가 있었다, 이거 이 얘기였어. 이거 매직 그것도 있나? 편식?
어, 매직 편식 있어. 내가 있었다가 뭔 소리야. 노트북 행사랑 내가 있는 게 뭔, 뭔 상관인데 도대체.
아니야 누나 미안해. 그냥 내가 누나 생각했다는 것만 알아줘.
어, 알겠어.
응.
음. 아, 노트북 행사 뭐가 있었는데 다른 사람한테 먼저 얘기를 했다고? 나 말고?
응.
아, 날 생각을 먼저 안 한 거네, 그러면. 생각하긴 했는데 내가 먼저 얘기 안 한 거네.
누나 먼저 생각했는데 누나가
어, 알겠어.
미안.
음.
누나 밥 먹었어?
어, 아까 먹었다고 얘기했잖아.
<laughs>
어? 얘기했잖아.
잘했어.
준비가 끝났다.
아, 그 남자 왜 안 나오는가?
난 왜 편식이 안 깨지는가? 어? 야, 실화냐?
누나 나 아무튼 인천으로 독립해.
인천?
응.
음.
공격을 시작하자.
야, 나 개인 미션 못 깨고 있는데 이거 실화냐?
와, 근데 댕댕이 혼자 키우려면 빡세긴 하겠다.
뭐가, 뭐가 없는 거예요, 님들? 히드라가 없는 건가요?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아, 모르고 팔아버렸다. 아, 망했다, 이 판. 아, 또 팔아버렸다.
누나 나 클각 나왔거든?
아, 지금 두 마리 팔았거든?
잘했어. 밥 먹었어?
한 번만 더 해라.
알았어.
진짜 한 번만 더 해. 어?
준비가 끝났다.
아, 배고파서 물어봤어. 나, 누나, 나 오 킬로그램 뺐어, 벌써.
오 킬로그램?
응.
공격을 시작하자.
잘했네. 어떻게 뺐대?
아, 복주머니. 잠깐만, 인디펜던 스타쉽.
아, 발키리. 잠깐만.
아, 결국에 발키리가 있어야 되네, 하려면.
나 발키리야. 난 발키리 나왔는데 내 거 빌려줄까?
음.
난 발키리야. 내 거 빌려줄게. 가져가라, 야.
이거 복주머니 팔아야겠다, 누나.
빌려주는 거 가능하냐고요? 되겠냐, 이씨. 돈 남는 거 꼴보기에서 또 팔았어요. 나 이 판 망했어, 타요야. 나 먼저 갈게.
안 돼! 누나 저번에 하스하더만.
응.
왜 하다 말았어?
잠깐 했었어. 잠깐 해서 잠깐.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
준비가 끝났다.
내 흥미를 끌기에는 너무 역부족이었어.
너무 망게임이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 망겜까지는 아니고 그냥 내 흥미를 이끌, 끌기엔 좀 부족했다. 그 정도로 해주자.
아, 복주머니 너무 잘 나와. 미쳐버리겠네?
아, 나 매직 삼십도 못 깼는데, 왜.
나 지금 유니크 다 모으는 중이야, 누나.
너 벌써 유니크를 다 모을 정도로 많이 모았어? 되게 좋겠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 그만큼 안 겹친다고. 와, 미치겠네.
나 절벽 먼저 가야겠다.
좋은 판단. 좋은 판단입니다.
답이 없어.
공격을 시작하자.
저도 답이 없습니다.
레그나손 달릴 준비를 해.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아, 위치.
전투 준비 완료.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쉣.
Lord of Dice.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재밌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리 둘이 어색하다고요? 그럴리가요.
광전 상황 결 준비 용입니다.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요.
Lord of Dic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Lord of Dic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 복주머니 나오면 클리어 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에, 그건 아니지.
와, 거인타워 짱짱 센데?
좋겠다.
하나도 안 좋아.
준비가 끝났다.
짱짱 센데 왜 안 좋아?
누나 고양이는 잘 크고 있어?
어, 내가 물어본 말 왜 대답 안 해?
공격을 시작하자.
어, 말, 뭐라고?
짱짱 센데 왜 안 좋냐고.
업글을 사십사 업을 하면은 센 게 정상이겠지?
음, 그랬구나.
전투 준비 완료.
아,
와, 안겨 누나 처음 봤을 때가 스물네 살이었는데. 안겨 누나가. 나 스물세 살이고.
와, 그렇게 오래됐다. 아, 내가 스물, 내가 스물네 살이었다고?
어.
벌써 오 년이나 됐네.
그니까.
우린 안 친한 게 아니에요. 너무 친해서 가만히 있어도 안 어색해서 그래요.
원래, 원래 진짜 친하면은 얘기 잘 안 해.
오히려 안 친하면 가만히 있어도
누나, 하나만 물어봐도 돼?
전투 준비 완료.
뭐.
고양이 밥 먹였어?
<laughs> 너 되게 밥에 관련돼서 많이 질문한다.
준비가 끝났다.
어, 오케이.
제 준비가 끝났다.
그럼 내가 고양이 밥을 먹였게 안 먹였게?
나도
먹였겠지?
맞춰봐. 먹였다고?
어.
내가 먹였다고? 고양이 밥을?
응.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타요야.
누나가 먹었을 리는 없잖아. 고양이 몇 살이야?
고양이가 알아서 먹는 거지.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고양이 몇 살이야?
한 살.
대군주를 맞이해라.
와, 완전 애기다.
너네 강아지도 한 살이잖아. 태어나자마자 데려오는 거 아니야, 원래부터?
태어나자마자 데려온 건 아니고 지금 한 사 개월 됐어.
거의 애기 데려오잖아.
음.
그래, 우리, 우리, 고, 우리 고양이도 지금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됐어.
근데 고양이는 혼자 키우기 좀 덜 빡세지.
음, 안 빡세. 고양이는 안 힘들어.
댕댕이는 진짜 키우기 빡센데.
전투 준비 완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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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먹고 있어?
음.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 다 샌다. 다 샌다. 큰일 났다.
준비가 끝났다.
어, 자, 자리 미션인데 못 깰 것 같아서 그냥 합쳤어요.
하긴 과몽이는 그 고양이 네 마리 키우는데.
에이, 왜 이렇게 많이 키워?
그 한 마리는, 아, 두 마리는 이제 같이 사는 룸메.
음,
두 마리는 지 거.
네그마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아,
고양이가 막 이름이 나르 막 이래. 롤챔프 이름이야 다.
와, 와, 망했다.
공격을 시작하자.
왜?
좋았어.
내 거 봐봐.
누나 파란색인가?
응.
왜 이래, 누나? 아, 그 불지옥 타워 나왔네.
그러니까. 핵타워가 지상 공격력인가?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나이다. 대군주를 맞이하라.
지옥불은
발키리 나와야 되는데.
미사일인가? 지금 몇 단계야?
지금 이십일 단계야, 누나.
아, 망했다. 안녕.
누나가 운이 없었다.
아니, 내가 모르고 다 팔았어. 타요야, 나온 걸.
왜?
그냥. 몰라! 나도 잘 모르겠어. 내가 왜 그랬는지.
맞아, 여자 맘은 아무도 모른댔어.
근데 팔아버렸더라.
끝났다.
뭐?
준비가 끝났다.
갑자기 그러고, 아, 나 누나, 나 복주머니 네 번 나왔어, 이번 판.
내 생각은
그래? 대단하다.
미쳐버리겠네, 이거 복주머니?
너 엄청나잖아? 너 되게 대단한 아이구나?
그 말도 어디서 배웠어?
내구나시 달릴 준비를 하라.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디파일로 그 합쳐야겠다. 못 모을 것 같아.
주갈 빼고 다들 잘하신다고요? 님이 제일 먼저 죽은 거 아니에요? <laughs> 님도 빼야죠, 그러면. <laughs> 저건 뭐야? 님도 빼야죠. 제일 먼저 죽으시고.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나이다.
주황 갈색이니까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게 나쁜 아이구나, 너. 되게 나쁜 아이네.
공격을 시작하자.
어, 미션 깰 수 있어요, 저 지금? 지금 못 깨요. 이거 업그레이드 못해서.
어, 많이 겹치네.
삼 미션 못 돌려요, 지금.
<clears throat>
대군주를 맞이하라.
저 절대 못 돌리는데, 지금. 다음 판에 들어와도 되냐고? 아니, 안 돼. 너 말이 많잖아.
그 복주머니 팔아야겠다.
팔아, 팔아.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전 준비됐습니다.
나는 시민도 다 써버렸어. 난 진짜 이제 그게 없어. 가망이 없다. 근데 얘 안 팔, 폭풍타워 그냥 여기다 두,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님들. 얘랑 얘랑 겹치니까. 한번 해볼까? 돌려볼까? 지금? 한번 돌려보자.
음.
밑자 복전이야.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돌려보자. 될 수도 있어. 될 수도 있어. 전설 두 개잖아. 될 수도 있어. 될 수도 있어. 될 수도 있어요. 진짜 될 수도 있다니까요. 얘가 있어서.
개점드라에다가 유치도 깨볼까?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준비가 끝났다.
된다니까. 이게 감이 있어야 돼, 사람이. 될지 안 될지 알아보는 그 눈이 있어야 돼요. 된다니까요. 딱 되잖아. 역시 짬에서 나온 바이브. 짬밥.
공격을 시작하자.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공격을 시작하자.
와, 어쩜 이렇게.
삶의 템플라. 뭔가 드디어 존재가 느껴진다.
아, 너무한데?
다크 합쳐버렸어.
대군주를 맞이하라.
안해, 안해. 다크 미션 안 깰게요. 저 열받으니까. 가자! 아! 정말 크고 아름답다.
거인타워 나왔구나.
크고 아름답다, 야.
아, 레이스, 딴 레이스야.
준비가 끝났다. 명령을 내리시죠.
우리 파워야, 너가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 타요방이 시청자가 진짜 많아가지고 아마 너가 들어오고 싶다고 해서 들어올 수가 없을걸? 선착순이어도. 네가 능력이 되면 들어와봐. 대신 들어와서 조용히 해야 돼. 너 말하지 마. 알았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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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머니. 이번 판 오복 주머니야.
또 주머니 나왔어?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준비가 끝났다.
아니, 세상에 오복이 어떻게 나와?
타요가 복이 많네. 어? 복이 많아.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합쳐야겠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광전사와 혈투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누나, 나 깼다.
진짜로?
응.
첫 판만에?
응, 삼거인 나왔어.
우와.
준비가 끝났다.
너 운 좋다.
로드 오브 타이스.
나 좀 봐봐.
잠깐만.
되게 많지?
대군주를 맞이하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Lord of Dice.
너무 심하지 않아요, 이거?
어? 누나.
응?
아, 핵타워 두 개가 아니구나. 누나 그거 운이 없었다.
음, 이거 폭풍타워야, 얘는. 핵타워인 척하고 있어.
누나 주황보다 낫잖아.
응, 맞지. 그건 맞지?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넌 벌써 다 팔고 있네.
심히 써야죠.
와, 너 거인타워 좋겠다. 진짜 부럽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알았어요.
두 마리 주든가? 천키라면은?
뭐죠?
모르겠다. 몇 마리 주지? ladder 언제 하냐고요? 모르겠어요. 아까 타요랑 하고 지금 약간 멘탈 나왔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암만 해도 이길 수가 없나 봐요. 한 마리 주네.
마이너스 괜찮아.
헉, 야, 나 준비 시간인데 돌려버렸다, 모르고.
Lord of Dice.
깨겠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소.
아, 진짜 심각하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도 모자랄 판에.
광전사와의 혈투가 준비되었는가?
아, 라인사 절대 안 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군주를 맞이하라.
살베 템플라.
아, 오바야.
Lord of Dice.
진짜 오바야. 오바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얼른 에픽 하나 더 띄우자.
아, 난 진짜 끝나겠다. 으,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라.
이게 오바죠, 님들 이거.
살베 템플라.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와.
보라 잘하면 깨겠다.
나?
보라.
아.
어, 누나 인, 인디펜던스 <laughs> 하면 모르겠다. 진짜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난 망했어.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야, 주황아.
맞이하라.
야, 히드라 합쳐. 라이프 하나인데. 너 죽어, 진짜로.
Lord of Lord of
객기 부리고 있어?
음. 점드라 하려고.
나 좀 봐봐. 모든 유닛 다 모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러게.
<laughs> 진짜 개웃기네. 또 이러더님들.
어? 야, 주황아, 지금이라도 인디펜던스 하면은 죽겠다.
어, 나왔다. 아.
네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는.
진짜 게임 끝이다, 게임 끝.
누나 다 모았네?
어, 게임 끝이야, 게임 끝.
드래곤볼 마냥.
진짜로. 어. 운 진짜 더럽게 없네, 이번 판. 이렇게 다 모으기도 힘든데, 진짜. 그죠? 죽었네, 주황이. 그래도 내가 주황이보다 오래 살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 그냥 드래곤볼 모은, 모은다 생각하고 다 모아볼게요. 근데 제가 지금 라인사를 시작해가지고.
갑니다. 껌이지.
고스트 골리앗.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껌이지. 알겠습니다.
내 생각을 읽는
대군주를 맞이하라.
아니야, 난 망했어. 이거 준비할 필요도 없어. 나 라인 세서 죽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내가 삼 등 했어, 그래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타요야, 너 근데 너 첫 판에 깨는 거 실화냐?
아, 나 이번 판 운이 너무 좋았어. 오히려 복주머니 많이 나온 게 좋았어.
거인 지금 백구억.
에이.
그래서, 그래서 육렙.
와, 대박이다.
로드 오브 타이스.
쟤는 너무 빨라서 어렵대. 진짜 초보인가 봐. 오백 킬하고 죽으네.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이거 사십, 사십 레벨까지 있어요.
보라 모르겠어요. 래피드 팔십일업에 깰 것 같은데 보라도?
매그나스가 달릴 준비를 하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딱돈 딱돈. 난 잡겠다. 어, 보라가 되게 애매하네.
대군주를 맞이하라.
너는 그냥 깼네. 보라는 못 깼다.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꺄.
타요 우승! 잘한다.
누나 이런 거 잘하는 게 어디서 운빨 게임인데.
이태원 프리덤 저 찬란한 불빛 oh, oh. 이태원 프리덤 젊음이 가득한 세상 이태원 프리덤.